엔더맨은 엔드, 네더, overworld에서 모두 spawn되는 유일한 mob입니다. 초기의 엔더맨은 낮에 zombie처럼 불에 탔습니다. 초기의 엔더맨은 기반암을 포함한 모든 블록을 들 수 있었습니다. 초기의 엔더맨은 보라색 눈이 아닌 녹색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초기의 엔더맨은 보라색 입자 대신 검은 연기를 생성했습니다. 초기의 엔더맨은 zombie 소리를 사용했습니다. 엔더맨은 물에 들어가면 데미지를 받고 바로 순간이동합니다. 초기의 엔더맨도 물에 데미지는 받지만 순간이동하지 않고 그냥 죽어버리던 이상한 현상이 있었습니다. 엔더맨은 물이 담긴 가마솥에 들어가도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근데 용암이 담긴 가마솥에 들어가면 불에 타며 바로 순간이동하는 아이러니한 현상이 있습니다. 투척용 평범한 물약, 투척용 진한 물약, 투척용 어색한 물약을 던져도 엔더맨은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지만 투척용 물병을 던지면 바로 순간이동합니다. 잔류형 평범한 물약, 잔류형 진한 물약, 잔류형 어색한 물약을 던져도 엔더맨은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지만 잔류형 물병을 던지면 바로 순간이동합니다. 엔더맨을 minecart에 태우면 순간이동하지 않습니다. 이상하게도 물병에 데미지를 받는다고 알려졌지만 실제로는 물병을 아무리 던져도 죽지 않습니다. 엔더맨이 minecart에 탄 상태에선 원거리 공격을 무시합니다. 엔더맨은 원거리 공격을 받기 직전 바로 순간이동하므로 맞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상 원거리 공격에 면역이 있습니다. 하지만 초기의 엔더맨은 활로 죽일 수 있었습니다. 엔더맨은 유명한 괴담인 슬렌더맨을 모티브로 제작된 mob입니다. 슬렌더맨에서 S를 빼면 엔더맨이 되죠. 엔더맨은 평상시 중립적이지만 엔더맨을 바라보면 공격적으로 변합니다. 의외로 엔더맨을 계속 바라보면 다가오지 않고 가만히 있는 이상한 현상이 존재합니다. 한때는 이 상태로 가만히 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플레이어를 공격하지 않는 착한 엔더맨이 되는 엔더맨과 친구하는 방법도 존재했었습니다. 호박을 쓴 상태로 엔더맨을 바라보면 엔더맨이 공격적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공식 스토리 설정에 따르면 호박을 쓴 인간은 엔더맨에게 우호적이고 친절한 엔더맨으로 보이기 때문에 인간과 엔더맨을 구별하지 못한다는 설정이 있다고 합니다. 엔더맨이 들 수 있는 블록은 대부분 자연적인 블록이지만 유일하게 TNT는 인공적인 블록입니다. 공식 스토리 설정에 따르면 엔더맨들은 서로 대화할 때 텔레파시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엔더맨에게 투명 물약을 사용하면 눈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엔더맨을 위에서 바라보면 눈동자가 보이지 않는 하얀 눈을 가진 엔더맨처럼 보이는 현상이 있습니다.
엔더맨의 지능은 상당히 좋은 편인데 실제로 상당히 큰 뇌를 가지고 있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물론 뇌 크기와 지능은 크게 상관없지만요. 엔더맨이 처음 등장했을 땐 플레이어와 같은 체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너무 쉽게 만들었다고 생각한 노치가 기존 체력의 2배로 수정했습니다. 엔더마이트가 처음 등장했을 때 엔더맨이 순간이동할 때 낮은 확률로 엔더마이트가 등장하던 현상이 있었습니다. 엔더맨은 엔더마이트를 상당히 싫어하기 때문에 바로 적대적인 행동을 보입니다. 엔더맨은 자신이 들고 있는 블록을 기반암 위에 놓지 않는데 이는 네더에 있는 기반암 천장에 엔더맨이 블록을 놓아 몹들이 스폰되는 현상을 막기 위한 기능입니다. 블록을 들고 있는 엔더맨은 despawn하지 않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던전스의 엔더맨은 마인크래프트 엔더맨과 눈동자가 반대로 위치한 것처럼 보입니다. 엔더맨은 비를 맞으면 데미지를 받지만 눈을 맞을 땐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AI가 없는 엔더맨은 때려도 순간이동하지 않지만 물에 닿으면 순간이동합니다. 공식 스토리 설정에 따르면 초록눈을 가진 엔더맨은 엔더맨들 사이에서 돌연변이로 취급받습니다. 초기의 엔더맨은 엔더 진주 대신 다이아몬드를 떨어뜨렸습니다. 엔더맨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세상이 반전되어 보입니다. 엔더맨은 화가 날 때 입을 벌리는데 입을 벌린 상태에서는 평상시보다 키가 커지지만 hitbox는 변함이 없습니다. 라마에게 보라색 양탄자를 입히면 엔더맨 무늬가 나타납니다. 엔더맨은 꽃이나 버섯을 들 때 염력을 사용합니다. 엔더맨은 자신을 쳐다보며 화를 내지만 엔더맨의 발이나 손을 볼 때는 화를 내지 않습니다. 호박을 쓰고 엔더맨과 싸울 땐 엔더맨이 순간이동을 하지 않습니다. 엔더맨의 소리는 특정 영어 문장들을 역재생한 소리라 알려졌지만 개발자의 말에 따르면 그저 팬들의 추측에 불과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과거 버전에서 엔더맨이 TNT를 들고 있을 때 이상하게도 N 부분이 반대로 나타나던 현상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때는 플레이어가 TNT를 들고 있어도 N이 반대로 나타났었습니다. 왜 그런지 이유는 모르겠지만요. 엔더맨은 세계 경계를 자유롭게 순간이동할 수 있습니다. ESC를 눌러 세계를 일시정지시켜도 화가 난 엔더맨은 계속 떨고 있습니다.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엔더맨만 알겠죠?